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은 칠월 십일 어, 오후 일곱 시 이십이 분이 예, 지나고 있습니다. 어, 이제 Ripple하고 도지코인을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좀 나왔던 기사 내용, 어, 좀 뭔가 있나 좀 이렇게 살펴봤는데 거의 뭐 비슷한 내용들이 좀 대부분 예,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잘 아시는 사람이죠. 암호화폐 분석가 벤자민 코엔이라는 예, 이제 어, 구독자 예, 어마어마하죠. 네, 얘기를 하는 내용들이 지금 뭐 바닥 다지기다, 그리고 횡보한다, 그리고 또, 어, 시간이 필요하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얘기하는 것이 시간이 필요하다. 네, 결과적인 내용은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다 알고 있는, 그러니까 뚜렷하게 언제 올라간다, 뭐 예를 들어서 가격이 어디까지 빠진다, 어디를 뭐 어떤 식으로 어, 뭐 돌파한다든지 어떻게 흘러간다, 예, 모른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이제 시간 문제이다. 뭐 이런, 예, 내용들이죠. 그러니까, 어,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도, 어, 좀 이렇게 여유를 이렇게 갖고 좀 매매를 하시는 것이, 어, 뭐 정답이다라고 하면 정답이겠죠. 뭐 좀 뚜렷하게 뭐 언제 올라간다 뭐 이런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좀, 어, 매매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단타라든지 뭐 이렇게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뭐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단타 매매를 하시면서, 어, 좀 수익을 챙겨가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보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전체적인 시장 횡보를 하는데 도지코인은 뭐 상승세다 뭐 이런 <laughs> 얘기가 있는데, 어, 항상 이래요. 그러니까 뭐 기사 내용 참 기사 쓸 게 없는 거죠. 네, 뭐 이렇게 좀 어떤 내용을 써, 쓰긴 써야 되는데 도지코인은 상승한 것도 없었습니다. 다른 코인들이 급등했을 때 도지코인은 오히려 조용했어요. 근데, 어, 이번에 잠깐 상승한 내용 하나를 가지고 도지코인은, 어, 상승세가 크다, 뭐 이런, 예, 내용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사 내용을 잘 보진 않습니다. 의미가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뭐 크게 반동이, 그러니까 반등이 일어났을 때, 어, 상승이 나오면 왜 상승했느냐, 이제 기사 내용을 쓰는 거고요. 하락이 나오면 왜 하락을 했을까라는 기사 내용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를 가지고서는 우리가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결과론적으로는 고점에 물려 있고, 그리고 최저점에서 손절치고 이렇게, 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또 이제 기사 내용이 아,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것을 예, 같이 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확인을 예, 해봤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도지코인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아까도 뭐 기사 내용을 보면 이거 상승한 거잖아요. 근데 이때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도지코인이 횡보할 때 다른 코인들은 상승했었어요. 그리고 횡보 하락하니까 예, 제자리예요. 결과적으로는 어, 손실 중에 본전에 간신히 온 것 뿐인데 다른 시장, 어, 다른 코인들은 예, 움직임이 없었다. 예, 그러니까 긍정적인 거, 뭐 어떤 코인은 이렇다, 뭐 어떤 특징 있는 그 순간만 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수익률이라든지 손실률에 대한 계산이 아니라 이렇게 그림에 있을 때, 그러니까 기사를 너무 예, 신뢰하지 마십시오. 큰 의미가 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파동이 나왔다 하니까 다른 코인들은 또, 어, 뭐 상승이 나오고 같이 또 횡보할 땐 같이 횡보하고, 그쵸? 그러니까 조금 이런 아쉬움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기사에 대한 것과 이런 흐름을 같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좋은 내용이 나오면 어 진짜 좋았네. 근데 그 전에 있었던 흐름을 다 같이 예, 확인을 해보면 예, 이건 절대 예, 이거는 아, 이건 뭐지? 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 않고 아 진짜 상승했네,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와 이제 저런 내용을 가지고서는 매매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항상 늦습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 흐름을 보시면 중요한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음 자리를 밀리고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어마어마한 매수 물량이 들어왔죠. 자, 어마어마한 매수 물량이 단기적으로 들어왔는데 중요한 자리를 돌파하니까 이제 매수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이렇게 이탈했을 땐 관망을 하고 안전하게 어디 돌파를 했을 때, 자, 이거는 계속 이제 설정한 가격대죠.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가 좋은 자리가 돌파가 되면 예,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을 미리 좀, 어, 알고 계셔야 된다. 그러니까 기사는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고점에 물리거나 예, 횡보할 때 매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어, 하시면 안 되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은 매수, 강한 매수 물량과 매도 물량도 나왔거든요. 지금 지금 이게 매수 물량만 나온 게 아닙니다. 매도 익절 물량도 상당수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횡보를 하는 것이 맞고, 그리고 나서 추가라고 이렇게 빠질지 이 기준을 잡고선 이백사십구 원의 기준을 잡고 이 밑에 빠지면 아, 이제 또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구나 라는 것과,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중기평선과 단기평선 박스 안에 있는 상황에서 자, 상승이 나왔을 때 자, 다시 이렇게 돌파를 하는지 저항이 생기는지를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매매를 만약에 단기 단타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 하셔도 상관없지만 일단 눌릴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시고, 그리고 눌린다라고 하면 추가 하락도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찍고 빠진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죠? 기준자리를 돌파할 때와 그리고 상단에 대한 기준을 찍고 빠졌을 때 이탈되면 좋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상승 위치를 찍고 빠진 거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확인하기가 그렇다라고 하면 매수는 상관없다. 하지만 이탈 시 추가 하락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것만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ipple 보겠습니다. 자, Ripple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도 지금 보시면 자, 중요한 자리에서 횡보하다가 이탈이 되니까 어떻게 되죠? 이탈이 되니까 거래량, 매도 물량이 나오죠? 하지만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매수에 대한 흐름이 약한 거예요. 그럼 저항이 생길 수 있다. 확인해야 되고 돌파를 하는지 봐야 되고, 돌파 못하고 다시 빠지면서 물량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돌려줘야 된다. 근데 다른 코인, 자, 리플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하단 쪽을 돌려주는지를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음, 도지코인하고 비트코인은 중간 라인에서 돌려주는지 봐야 되지만 리플은 하단 쪽이라고 제가 예, 말, 안 드렸네요 혹시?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예, 어찌됐든 하단 쪽으로 돌려줘야 된다. 하단 쪽으로 돌려줬죠? 예, 돌려주고 저항이 생기고 안착을 하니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떻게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저항이 생기고 다시 이탈하고 빠지죠. 그럼 지금 모습에서는 단기적으로 미는 힘이 강한 건 맞아요. 매도 물량이 많다. 하지만 잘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혀 흐름상에는 문제는 없지만 지금 조금씩 이탈, 조금씩 이탈, 조금씩 이탈, 얼마든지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들어 올려주고 매수라는 게 좋고요. 아니면 지금 매수를 하시되 이탈 시 자, 칠백십이와 칠백십오까지 빠질 것을 예상을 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다.
아니면 좀 여유 있게 기다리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툭툭툭 지금 내려왔죠. 전 저점에 이미 깨진 상태. 하지만 이 앞에 저, 어, 지지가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충분히 돌려줄 수 있지만 돌려주는 것은 확인해야 된다. 만약에 추가로 하락이 깨진다라고 하면 단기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